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이솔.
동생 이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음.
새해에 명품백을 딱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어떤 걸 사면 좋을지 이야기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네, 또 올 한 해 동안 음. 우리가 진짜 많은 또 소비를 했잖아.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딱 정말 하나만 사야 한다.
음. 음.
더 이상 못 산다.
음. 어.
이렇게 생각했을 때 과연 뭘 살 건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맞습니다. 일단 전제 조건이 좀 있는데 저희가 가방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 사는 가방을 일 년 동안 딱 매야 된다.
네. 어, 아무것도 없고. 음. 들어야 돼.
어, 이런 생각을 하고 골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명품백도 명품백이지만 뭔가 이제 저희도 이천이십오 년은 조금 합리적인 <laughs> 소비를 하려고 노력 중에 있거든요.
음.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명품백 한 가지, 그리고 그 명품백을 대체할 수 있는 가성비템 한 가지 이렇게 또 같이 좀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어. 오. 네, 저부터 할까요?
좋아요.
<laughs> 저는 사실 딱 갖고 싶은 게 좀 예전부터 있었어요.
음. 어, 네.
<laughs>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계속 했던 핸드백이 하나 있는데 보테가 베네타의 조디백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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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디백.
<laughs> 어, 옛날부터 사실 보테가를 눈여겨보고 있긴 했는데 뭔가 항상 우선순위에서 밀렸던 것 같아.
어. 음.
뭔가 이제 이걸 고민하다가 뭔가 다른 거 먼저 사고 또 고민하다가 다른 거 사고 이랬는데 음.
음. 음. 음. 아니, 한참 전부터 사고 싶었던 백이라고 하셨으면서 왜 이천이십오 년에 딱 하나만 산다면 그 백을 고르셨는지.
<laughs> 아니, 올해도 사실 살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그거 대신에 또 디올의 파우치를 샀거든요.
응. 응. 어. 아, 네네.
<laughs> 그래서 또 밀렸다.
그, 요 제품이죠. 요 제품 영상으로 링크 타고 가실 수가 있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또 우선순위가 밀려서 내년에 기필코 이 아이에게 자리를 줘야겠다.
음. 음.
<laughs> 사이즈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니 사이즈보다 더 작은 사이즈도 있고 좀 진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나노 같은 그런 사이즈가 또 있더라고요.
아. 음. 음. 헉! 오.
그래서 그 사이즈도 너무 귀엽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은 넣을 수 있는, 왜냐면 일 년간 써야 되잖아요, 저희가.
오. 네. 음. 그쵸, 그쵸. 일 년 동안.
<laughs> 잠깐 쓰는 거 아니고 일 년간 써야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미니 사이즈로 저는 또 구매를 하겠습니다.
음. 헉! 어, 사실 <laughs> 본심이 나온 것 같은데.
아, 구매를 하, 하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미니백 대표로서 저는 미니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고 팔에 살짝 끼워지는 크기고 그게 좀 토트로 들어도 너무 예쁘고 거기에 키링 단 걸 봤는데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어. 음. 아.
<laughs> 또 그 라인이 컬러가 되게 많거든요.
어. 음.
근데 또 한 일 년 동안 써야 되기 때문에 저는 베이지가 갖고 싶어요.
음. 어, 여기저기 또 잘 어울리는 베이지 컬러 좀 무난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컬러 추천까지 드리는데, 중요한 게 사실 그 intrecciato 기법이라 해서 그 보테가의 시그니처 패턴, 어, 그런 게 또 드러나면서도 누가 봐도 보테가스럽지만 또 유행 타지 않는 약간 그런 쉐입이어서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긴 해.
<laughs> 어. 네. 네. 어. 패턴. 음. 음? 네. 어. 맞아. 어.
음. 근데 그게 금액대가 얼마라고?
삼백칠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금액대도 삼백만 원대라서 사실 조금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대긴 하거든요.
아, 어.
네.
음, 음. 근데 사실 <laughs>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난 삼백오만 원대, 어.
아니요, 아니요. 더 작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수납을 하실 수 있는 크기다.
아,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근데 활용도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왜냐면 이제 뭔가 그런 스타일을 많이 안 타고 여기저기 좀 잘 어울리면서 유행도 크게 타지 않고 좀 데일리로 진짜 좀 휘뚜루마뚜루 드실 수 있는 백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사이즈에 약 사백만 원 정도라고 한다면 살짝 아쉽지 않나.
어, 맞아. 어, 음, 음. 네, 약 사백만 원. 음,
그래서 사실 살려고 한다면 연초에 빠르게 <laughs> 인상 전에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음. <laughs> 네.
이렇게 좀 추천을 드려보고요.
어, 네.
아니 사실 보테가베네타의 그 조디백 워낙에 이제 유명한 아이템이어서 눈여겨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조디백의 대체품이 있다고?
음, 네. 바로 분크라는 브랜드고요.
아, 음, 음, 음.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분크의 하프문 코코넛 미니 사이즈 제품이에요.
오, 음, 음.
딱 쉐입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이게 약간 전체적인 그런 실루엣이 약간 비슷하거든요.
비슷하네. 어,
그리고 뭔가 분크의 그 시그니처 디테일 있잖아요. 그 메탈 장식, 어, 그게 딱 앞쪽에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또 있는데 그건 피콜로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음, 레이저 포인트. 음, 음, 음.
어, 근데 전 또 그렇게 너무 작은 건 좀 그렇고 미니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짠!
이건 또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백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네. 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게 진짜 예쁘고 또 손도 많이 가는 게 쉐입이 진짜 멋스러워.
이렇게. 음, 음, 음. 어, 쉐입 멋스럽고 저는 이 라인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가죽.
음, 음.
가죽이 너무 관리가 편한 가죽이잖아, 사실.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이렇게 결감이 살짝 살아있고 약간 광택이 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아무 때나 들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지.
맞아, 맞아.
어.
이게 유광의 약간 그런 텍스처여서 진짜 좀 편안한데 툭 들어도 멋스럽고, 아니 약간 꾸밀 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이런 뭔가 늘어지는 쉐입? 이런 것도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
음.
그치?
어, 맞아, 맞아. 가- 사용할수록 좀 이렇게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근데 요거는 가격대가 또 이제 구매하실 때 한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에 <laughs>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아까 그 조디백의 십분의 일의 가격도 안 되거든요?
음. <laughs> 너무 합리적이다. <laughs> 네네, 어, 그러네.
오, 그럼 진짜 사실 쉐입이 워낙 비슷하다 보니까 두 가지를 같이 소장하는 건 솔직히 조금 좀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고 대체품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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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근데 분크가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디테일하게, 소재 좋게, 그렇지 않아?
어, 어, 소재가 괜찮고 좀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 뭔가.
응.
딱, 뭔가 센스 있게.
오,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또 가벼워요.
어, 가볍고 이게 핸들 높이도 조금 있어서 이렇게 딱 끼워지거든요.
응, 응, 응. 맞아, 맞아.
음.
내구성도 너무 좋고. 응.
음, 그다음에 수납도 밑판이 넉넉해서 네, 사이즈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괜찮죠. 네. 응. 맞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분크까지 봐봤고요.
네. 응. 네.
그 너의 <laughs> 선택이 난 너무 궁금한데.
어, 아, 저도 사실 얼마 전에 꽂힌 가방이 있어요.
<laughs> 네.
이제 저의 이제 쇼호스트 동료 언니가 구매를 해서 헉, 예쁘지 하면서 이제 보여주는데 너무 예쁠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아, 이천이십오 년에 이거다. 바로 디올 카로 백팩입니다. 헉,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아. 얼마 안 됐어. 신상품이고요.
어, 어, 어.
올해 하반기에 런칭을 한 스타일이고, 원래는 이제 한국에 먼저 선 런칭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까지 런칭을 하게 됐는데, 반응이 좋아요.
음, 음. 근데 그럴 것 같아. 왜냐면 뭔가 디올 하면은 여태까지 그 백팩 라인이 없었잖아.
음. 어, 맞아, 맞아.
남자 거에는 많이 있었지만 여성용 백팩이 사실 따로 라인이 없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백팩 라인이 가죽으로 너무 예쁘게 출시가 됐고 심지어 거기 안에 약간 그 퀼팅 패턴이 그대로 들어가서 헉, 너무 예쁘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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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사이즈가 또 두 가지예요.
아, 어.
스몰, 미디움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는데 어, 아, 그럼 미디움 사이즈구나.
딱 그 포켓이 딱 두 개 달렸더라고. 미디움 사이즈, 그럼 또 가격이 <laughs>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는데, 얼마죠?
<laughs> 네. <laughs> 네. 오백삼십만 원이고요.
아, 어.
그다음에 스몰 사이즈가 사백육십오만 원이에요.
아, 근데 약간 좀 체격에 따라서 어울리는 그런 사이즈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실물로 봤을 때 사실 스몰은 조금 미니백 같은 느낌이 훨씬 강하거든요.
응, 응. 아, 어,
그리고 뭔가 미디움이 좀 그래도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에 가깝긴 해서 나였어도 사실 미디움을 선택했을 것 같기는 해.
응, 응.
어.
아, 그 샤넬의 가브리엘 백팩 되게 유명하잖아.
음.
그 사이즈랑 비교하면 어때?
음. 가브리엘은 좀 폭이 약간 좁고 볼륨감이 있는 디자인은 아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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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왠지 한 스몰 미디움 중간 정도의 느낌이 날 것 같고 전체적인 딱 크기만 봤을 때는 미디움에 좀 더 가깝긴 한데 카로 백팩 같은 경우는 옆에 좀 빵빵하게 볼륨이 있어요.
아, 응, 응, 응. 어, 어,
폭도 좀 넓고 그다음에 앞쪽으로 또 입체적인 포켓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방이 이제 작아, 엄청 작은 백은 아니다.
응,
약간 이렇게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텍스처 자체가 일반적인 그냥 플랫한 가죽이 아니라 도톰한, 어, 약간 엠보 느낌의 통통한 그런 가죽이어서 전체적으로 크기가 좀 작아 보인다기보다 오히려 조금 큼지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
음. 어, 약간 퀼팅이 있는, 어, 어, 맞아. 어, 음. 어, 어.
안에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 응.
어, 폭이 넓어서 수납은 진짜 많이 되고 앞쪽에 그 포켓이 있다고 했잖아요.
어. 응.
거기도 사실 실용적인 포켓이긴 해요.
응. 근데 나는 살짝 걱정이 됐던 게 약간 소재 자체가 좀 야들야들한 그런 가죽이더라고.
어, 어. 아, 그게 램스킨이에요.
아, 그래서 뭔가 많이 넣으면 좀 쉐입이 좀 처지거나 그러진 않을지 궁금하거든.
네. 그게 이제 밑쪽에 또 이렇게 딱딱하게 작업이 되어 있어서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형태가 망가진다?
응. 아, 어, 응, 응,
이런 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단지 램스킨이다 보니 스크래치나 이런 데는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다.
어, 어. 아, 사실 나는 그거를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한 개만 산다면 고른 이유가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
<laughs> 어. 음, 음. 아, 맞아. 백팩이 사실 지금 또 굉장히 아직도 활발하게 매고 있고 모든 브랜드에서 사실 나오고 있는 만큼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 사실 너무 괜찮지.
응, 응, 응. 그치. 맞아. 그리고 뭔가 보통 백팩 하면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들잖아.
음, 음.
근데 그 카로 백팩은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여성스럽지.
저는, 어, 왜 되게 뭔가 그 가죽 쉐입부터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퀼팅 패턴까지 뭔가 되게 여성스럽고 살짝 feminine하면서 또 포멀한 느낌까지도 연출을 할 수 있는 느낌이어서,
어, 음, 음, 음. 오. 어, 위에 상단에 원래 핸들 있잖아요.
어,
그게 그냥 가죽 핸들이 아니라 골드 메탈로 되어 있어요.
어. 아, 그래서 그랬구나.
어, 그런 부분 때문에 뭔가 feminine하게 느낀 게 아닐까.
어. 아, 응,
그러면 디올 백팩은 그렇다 치고 가성비로는 뭘 살 거야?
응. 아, 가성비로는 저희가 또 소장하고 있는 백이 있거든요.
어.
아, 이거는 사실 저희가 너무 홍보 같아서 <laughs> 진짜 광고도 아니지만 너무 뽕뽑은 아이템이 진짜 있거든요.
음. <laughs> 네.
저희 언니는 오캄 백팩, 분크의 오캄 백팩을 진짜 질리도록 썼어요.
네. 이 가죽이랑 똑같은 가죽이고요.
어. 저희가 사실 실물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왜냐면 너무 광고처럼 보일까 봐.
너무 분크 중독자 같잖아요, 약간.
네, 너무 그래서 좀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용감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제가 바로 이 제품이고요.
또 바뀌었어요. 키링이 기존에 스누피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또 이제, 예.
<laughs> 제가 이번에 또 크리스마스 연말을 맞아서 이걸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어, 어.
이거 옷까지 사 입혔거든요. <laughs>
사용 많이 한 것 치곤 괜찮다. 컨디션이.
아니 이게 사용할수록 가죽이 좀 aging 된다고 해야 되나?
어. 어.
그래서 좀 더 더 멋스러워지는 것 같고 <laughs> 한 이후로 정말 특별한 약속이 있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어 이게 가죽이라서 진짜 조금 꾸민 날에도 괜찮고요.
어. 응. 데일리 백이죠. 문신 아이템이지. 어. 어.
그리고 제일 편한 게 뭔지 아세요?
아, 사이드 지퍼.
어, 이, 이게 미쳤어요.
음.
이게 <laughs> 진짜 사람을 <laughs> 네, 너무 편하게 만들고 자꾸 손이 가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이게 신의 한 수지. 어. 어, 요렇게 사이드 지퍼가 있어서 위에 플랩을 안 열어도 요렇게 내용물을 꺼낼 수 있다.
네. 네, 바로 여기서. 네. 바로. 네. 이 포켓이 또 실용적이야. 지금 보시면 뭐 안에 가득 들었어요. 이렇게 뭐 립밤이랑 뭐.
음, 사탕도 들어있고. <laughs> 사탕, 박하사탕.
<laughs> 막 왜 진짜 너무 잘 쓴 템이라 제가 보여드립니다. 네.
저는 또 이 비슷한 백팩 중에 헤이 백팩이라고 나일론 소재 백팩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 헤이 백팩도 저도 어디 뭐 강릉 여행 갈 때 들고 가고 여기저기 들고 가고 제 것도 가져오면 진짜 광고 같을까 봐 <laughs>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아, 베이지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실제로 약간 좀 카키빛이 살짝 도는 베이지 컬러거든요.
어, 어. 음. 아. <laughs> 음. 음. 그 색깔 너무 예뻐. 음.
예쁘지? 나일론 이제 헤이 백팩이 진짜 좋은 장점은 일단 가격대가 나일론 소재다 보니까 이것보다 이제 더 저렴하고 한 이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리고 가벼워요.
어, 가볍긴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워요.
네.
사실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디올 백팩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비슷해?
어. 음. 이 미디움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어, 높이는 조금 더 낮을 수는 있고 폭이나 이런, 이런 느낌이 좀 이 정도 두께감이 들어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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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이 제품은 이제 플랫한 가죽이다 보니까 볼륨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없는 느낌이고 이제 그건
어. 아, 음. 역시나 이제 금액대는 미디움 기준으로 오백삼십만 원대에서 이제 삼십만 원 후반대까지 <laughs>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 네. <laughs> 오백만 원 빼면 살 수 있다.
어, 그러네.
<laughs>
여러분들은 또 새해 딱 하나만 산다면 어떤 걸 사고 싶으신지.
네. 전제 조건 아셔야 됩니다.
어, 아무것도 없다.
<laughs> 지금 아무것도 없고 <laughs> 하나 일 년 동안 들어야 돼요.
<laughs> 어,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실지 댓글로, 네.
<laughs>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 <laughs>
저희가 또 댓글도 달아드리면서 즐겁게 또 소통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